여러분 안녕하세요.
양지은도 임영웅처럼 뜰수 있나요? 양지은 팬들은 자주 던지는 질문이다. 티비 조선 스타다큐 마이웨이가 오는 삼십 일부터 매주 일요일 오후 일곱 시 사십 분에 시청자를 만난다. 이십팔 일 티비조선에 따르면 삼십 일 방송되는 스타다큐 마이웨이에는 내일은 미스트롯 이 위 진, 진, 양지은의 이야기가 공개된다. 준결승 직전 탈락한 뒤 갑작스럽게 기회를 다시 얻고 재도전하기까지 많은 고비가 있었지만 역전 드라마같이 당당히 진위 자리에 올라 큰 화제가 됐던 양지은. 지금이 제 인생의 꽃피는 봄날이에요라고 말하는 양지은의 백팔십 도 달라진 일상이 공개된다. 최근에는 러브콜이 쇄도하고 있다고. 바쁠 때는 하루에 사십오 분밖에 자지 못할 만큼 바빠진 삶에 결국 고향 제주도를 떠나 최근 경기도로 거처를 옮겼다. 가수 양지은과 주부 양지은이 공존하는 그녀의 러브하우스가 방송에서 공개될 예정이다. 또 양지은은 미스트롯 이에 출연하게 된 계기는 물론 묵묵히 뒷바라지를 자처해준 남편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한다. 양지은은 지난 십사 일 신곡 사는 맛을 발표했다. 본인의 첫 발표곡을 처음으로 부르는 무대에 스타다큐 마이웨이가 동행했다. 임영웅의 이제 나만 믿어요 등 수많은 히트곡을 만들어낸 작곡가 조영수와 새로운 트롯 여신 양지은의 만남은 기대를 모았다. 떨림과 설렘이 가득했던 사는 맛 첫 무대와 파이팅 넘치는 아버지의 응원이 방송에서 공개된다. 이뿐만 아니라 미스트롯 이 티오피 세븐의 귀여운 막내라인 김다현, 김태현과 함께하는 모습은 물론 트롯계 대선배인 김용임, 현숙, 편승엽과 만나는 모습도 볼 수 있다. 양지은을 진으로 만들어준 특별한 효자곡 빙빙빙의 원곡자 김용임과 양지은이 준비한 특별한 무대도 담긴다. 한편 임영웅은 광고 예능 가리지 않고 종횡무진 활약을 펼치고 있다. 누리꾼들은 이찬원, 영탁, 정동원, 송가인, 홍자 등과 임영웅의 활약은 비교가 될 정도 현재 가요계는 임영웅이 너무 독주 등 반응을 보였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한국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채널은 좋아하고 공유하십시오. 그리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